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나눔과 배려를 실천하는 복지티비 전북방송이 칠월 십일일 금요일에 보내드리는 이슈브리핑 전북입니다. 이재명 정부의 초대 내각의 조각 작업이 마무리 단계에 들어섰습니다. 이번 인선에서 주목을 끄는 것은 정동영, 안규백, 조현 등 세 명이 장관에 지명되는 등 전북 출신 인사들의 약진입니다. 당내에서도 사무총장을 비롯해 정책위 의장, 법사위원장, 예결위원장, 환경노동위원장 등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또 윤석열 정부 시절 최악의 인물난에 시달렸던 대통령실과 내각 요소 요소에도 전북 출신 인사들이 두루 배치되어 있습니다. 유성락 국가안보실장까지를 포함하면 전북이 이재명 대통령의 외교안보 분야의 핵심으로 부상했습니다. 장관에서부터 당 내부 실력자, 대통령실 내부 참모들까지 고루 포진된 셈입니다. 언제 이런 인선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전북 출신들이 중책을 맡게 됐습니다. 전북 출신들이 내각과 대통령실 실무 라인에 대거 포진됨에 따라 전북의 주요 현안이 이재명 정부의 정책에 반영되는 데 있어서 긍정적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도민들도 이러한 인선을 반기며 지역 발전으로 이어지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제 전북 정치권의 책임이 무거워졌습니다. 전북 출신이 중추적 역할을 맡게 된 만큼 전북이 더 이상 변방이 아닌 국정의 당당한 주역임을 보여줘야 합니다. 지역 정치권에서도 국회의원과 단체장들이 향후 오 년간 전북 발전을 이룰 수 있는 실력을 제대로 보여줄 수 있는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그동안 인적 네트워크가 없어서 여당이 아니라서 지역 발전이 어렵다는 어줍잖은 핑계가 이젠 통하지 않게 됐습니다. 더 이상 정부 탓, 국민의힘 탓을 할 수 없게 됐습니다. 반대로 전북 정치권이 든든한 뒷배경을 갖추고 있음에도 지역 현안의 성과를 내지 못할 경우 다음 선거에서 심판론이 제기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동안 고위직에 몸담았던 인사들이 자신의 입신양명과 성공에만 안주했던 과거의 악습을 되풀이해서는 안 됩니다. 문재인 정부 호시절에도 변변하게 내놓을 만한 성과가 없는 초라한 전북 정치권의 모습을 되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젠 달라져야 하고 그 시험대는 조만간 있을 차기 정부 국정과제에 전북의 핵심 현안들이 채택될 수 있도록 해야 하는 일입니다. 새만금 메가시티, 신공항, 신항만 철도를 비롯해 기업 유치와 일자리 창출 등에서도 가시적인 성과를 보여야 합니다.
주민 간의 편가르기로 정치 생명을 연장하려 한다든지 지역의 골목대장 노릇이나 하려 한다면 민심의 준엄한 회초리를 맞을 것입니다. 여전히 특정 정치인에게 줄서기나 하고 사적인 정치적 이해 타산으로 지역의 미래나 정책은 나몰라라 한다면 하루빨리 그 자리를 내놓아야 합니다. 전북의 현실이 그만큼 절박합니다. 나눔과 배려를 실천하는 복지티비 전북방송이 칠월 십일일 금요일에 보내드린 이슈브리핑 전북입니다. 이 방송은 환자중심병원 전주대자인병원 통증 완화에 탁월한 임실 엉겅퀴 크림, 아미노산 코리아의 자부심 원데이 일이삼 공동 지원으로 제작됐습니다.